오늘 6월 5일 일요일 울산 문수산에 왔습니다. 문수산, 문수사 밑에 계곡으로 내려가는데 거의 분위기가 고란사 같아요. 충남 고란사, 부여 고란사 같은 그런. 여기 이제 안개가 끼고 절벽에 거의 뭐 중국에 온 느낌, 그런 느낌이에요. 문수사 절 옆 계단을 해가지고 하산하고 있어요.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A 코스를 접고 이게 B 코스를 안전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하산해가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 어우, 계곡이 한 100, 200m는 될 것 같아요. 절벽 위에로 도로를 내놨어요. 안개가 좌우 끼우고, 여기는 가로등이 있고 아주 경치가 좋죠. 예,
지금 서 있을 힘도 없는 거야.
우리나라 산사에서는 좀 보기 드문 산속 깊은 그 계곡에 위치한 그런 절이 되겠습니다. 문수사. 계속해서 산 계곡 옆으로 도로가 나 있고 그 길로 따라서 계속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아우, 여기 좋죠. 예. <clears throat> 산행 코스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예, 오늘 비도 오고, 경치 좋고 우중산행입니다. 우중산행. 이런 날에는 우중의 여인 노래 한 곡 들어줘야 된단 말이죠. 이게 굉장히 경치 좋아요. 오늘은 울산 문수산 정상을 거쳐 가지고 문수사 경내로 해가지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